안녕 여러분, SJela입니다. 안녕. 오늘도 제가 이벤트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제가 이벤트를 옷을 몇 개를 진행을 해봤는데 옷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이번에도 옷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총 5벌이고요. 저번이랑 똑같이 제가 5벌 이상 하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 나눠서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옛날에 한 반년 전에 옷 정리를 진짜 대대적으로 했는데 그때 아름다운 가게에다가 거의 7박스를 제가 기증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렸으면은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 <laughs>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옷이 진짜 많이 제가 처분을 했거든요. 그리고 타오바오에서 옷을 사면은 제가 거의 대부분 다 마음에 들고 제가 거의 성공을 하지만 정말 미세하게 저의 어깨가 조금 작다거나 아니면 좀 뭐가 핏이 살짝 한 1% 모자라거나 이러면 제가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쌓여 있다가 이제 정리할 때 버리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이런 옷들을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모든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제가 한 번씩 입었던 옷들이거나 아니면 촬영했을 때 보여드렸던 옷들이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짠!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는 주름 스커트예요. 주름 스커트인데 보시면 여기 밑에가 배색이 되어 있죠. 제가 요 밑에 배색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엄청 약간 반질반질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얇아요. 저는 색이 좀 이렇긴 한데 전 이거 여름에도 입고 다녔거든요. 그냥 사계절 내내 거의 입고 다녔어요. 겨울에는 여기 안에다가 레깅스를 신고, 이게 저한테 이게 약간 롱기장 같은 그런 치마잖아요. 저한테 진짜 짧은 거예요. 그래서 무릎 살짝 밑에까지 오나? 요런 스커트는, 주름 스커트는 좀 길어야 예쁘잖아요. 아니면 아싸리 짧거나? 근데 되게 애매한 기장이어가지고 한 번 입고 나갔다가 그냥 계속 묵혀둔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고무줄이 되게 타이트한 고무줄이거든요. 그래서 늘어나긴 진짜 잘 늘어나요. 보시면은 늘어나긴 진짜 잘 늘어나는데 그냥 입으면은 그래도 조금 불편했어요, 저한테. 그래서 이건 좀 작고 체구가 작고 키도 좀 작으신 분이 입으시면 더 예쁠 것 같은 그런 옷인데 되게 개성 있고 여기다가 이제 흰색 셔츠 딱 입어주면은 또 엄청 간지나거든요. <laughs> 저는 근데 캐릭터 티셔츠도 여기다 입고 굉장히 스타일을 되게 바꿔가면서 코디하려고 했어요. 어쨌든 1번 치마는 요런 반딱반딱한 주름 스커트가 되겠습니다.
요게 1번. 짠! 요게 2번! 이거는 여러분 제가 타오바오 하울에서 보여드렸을 거예요. 요거 타오바오에서 샀는데 아직 택도 안 뗐죠. 이게 진짜 엄청 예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약간 파여있는 V넥이에요. 요런 것들은 목이 좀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금이랑 진주가 박혀있는 여기 좀 예쁘죠? 이거 단추. 이렇게 두 개가 포인트로 되어 있고 약간 그 반딱반딱 거리는 실크처럼 되어 있는 재질인데 소매도 이렇게 잘 처리가 되어 있고 단추도 있고 시크한 룩. 하이 웨이스트 블랙 진이나 아니면 블랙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 아니면은 화이트 바지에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은 오피스 룩에도 괜찮고 결혼식 하객 룩에도 진짜 잘 어울리긴 하겠네요. 근데 이걸 제가 왜 안 입었냐면 어깨가 저한테 조금 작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약간 허벙해서 좀 편한 거 좋아하는데 이게 손을 못 들거나 아니면은 막 이렇게 했을 때 좀 움츠렸을 때 여기가 끼면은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껴요. 많이 끼는 건 아닌데 약간 껴요. 그래서 안 입어요. 계속 안 입고 있다가 이거는 새 거예요. 진짜 촬영 때 한 번 입고 한 번도 안 입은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혹시나 착장샷이 궁금하시면은 제 하울 영상을 링크를 상단에다 해놓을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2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리고 3번! 요것도 아까 그 빨간색이랑 같이 하울할 때 아마 보여드렸을 거예요. 아마도? 아마 그때 같이 산 것 같아요. 아마 같은 숍에서 샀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대만 여행 가서도 입었어요. 대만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제가 이거 입었던 착장샷이 나오니까 그때 보시면 되고 대만 여행 가서 딱 한 번 입었어요. 이게 핏도 예쁘고 여기가 스퀘어 넥이라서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이것도 약간 어깨가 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행 때 입고 이거는 왠지 여행 갔다 오면 한 번도 안 입겠다 싶어가지고 걸어놓긴 했는데 역시 한 번도 안 입었어요. 그리고 이거 저한테 길이가 좀 짧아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단추 포인트가 이렇게 돼 있지만 이게 열리는 단추가 아니고 장식용 단추예요. 뒤에가 이렇게 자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자크 내리고 원래 원피스 입듯이 입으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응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살짝 두꺼워서 가을, 겨울쯤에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3번. 짠! 아마 여기서 인기가 제일 많을 것 같은 화이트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촬영 때도 몇 번 입었고 타오바오 하울 때도 보여드렸던 원피스죠. 이거는 다 좋은데 길이가 저한테 너무 애매해가지고 나눔을 하려고 해요. 요거가 진짜 예쁘거든요. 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기장이 역시 항상 문제예요. 제가 키가 크니까.
여기에 팔 쪽에도 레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허리 쪽에도 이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도 선이 레이스가 되어 있고 기장이 이게 그냥 그 피팅 모델분 입은 사진을 보면 기장이 발목 위까지 오는 되게 긴 기장인데 제가 입으면 역시 또 무릎 살짝 밑에까지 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애매하더라고요, 입기가. 그래서 이것도 그냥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예쁜데 너무 아쉬워요. 저는 항상 이렇게 뭔가 다 기장이 안 맞아가지고 되게 애매해서 못 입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살짝 두께가 있는데 봄까지는 아마 괜찮을 것 같거든요. 봄, 초여름. 봄이나 초여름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전 솔직히 이거 겨울에도 두꺼워가지고 안에다 목폴라 입고 위에 좀 두껍게 입으시면 가능하실 것 같거든요. 요게 4번. 자, 그리고 마지막 5번째 의상이에요. 아까랑 조금 비슷한데 요거는 배색이 아니에요. 약간 요것도 반질반질한 재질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요것도 그냥 밴딩 처리된 그냥 주름 스커트인데 아까 그것보다는 조금 길거든요. 그래도 저한테는 짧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랑 완전 똑같은데 벨벳으로 돼 있는 블랙 그 주름 치마가 있거든요. 66걸즈 산 거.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길어가지고 아까 그거랑 이거랑을 처분을 하게 됐어요. 이왕이면 전 좀 더 긴 거를 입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뭐 자라나 딴 데서 더 긴 걸 발견하면 그 66걸즈도 왠지 나눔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것도 그냥 되게 편하게 입기 좋은 블랙 그냥 주름 치마예요. 긴 거. 아마 여러분들이 입으시면은 종아리까지 다 덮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이게 종아리 위까지 왔거든요. 종아리 중앙 위까지. 그래서 되게 또 애매해요. 입으면 입을 수는 있겠지만 이거보다 더 긴 게 있기 때문에 요거를 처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5번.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도 딱 이렇게 5벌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저번이랑 동일하게 더보기란에 공지를 잘 읽어보시고 응모를 하셔야 돼요. 보통 보시면은 꼭 이메일을 까먹으신다거나 아니면 제가 몇 번을 꼭 쓰라고 공지에 적어드렸는데 꼭 이름만 딱 적어 놓으신다거나 아니면 번을 안 쓰신다거나 아니면은 막 메일을 대댓글에 달아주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일일이 막 설명을 드리기가 좀 너무 힘들어서 이번 영상에서부터는 그렇게 남기시면은 <laughs> 제가 그거 일일이 다 알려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아마 자동 탈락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더보기란에 공지를 읽어보시고 어쨌든 이번 옷 정리는 아직 덜 끝났어요. 그러니까 아마 옷이 더 나올 수 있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벤트를 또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옷 정리를 한 번씩 더 하고 나오는 옷들이 있으면은 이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협찬이나 제 모델 협찬도 있지만 유튜브 협찬도 있고 여러 가지 광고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거 있으면은 제가 나눔 이벤트로, 어차피 제가 안 쓰는 것들일 거니까 나눔 이벤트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래요. 저는 더 알찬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